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칠 장부터 마지막 장인 이십구 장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칠 장에서는 다윗의 통치 조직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마지막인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에서 다윗이 하나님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이 참 컸는데 하나님이 성전을 짓지 말라라고 하셔서 이제 솔로몬 때로 그 일을 넘기고 성전 짓는 일을 준비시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 보시면, 일 절부터 보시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 곧 각 지파의 지도자와 왕을 섬기는 여러 갈래의 지휘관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과 왕의 재산과 가축을 관리하는 사람과 환관과 무사와 모든 전쟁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았다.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렇게 말하였다. 나의 형제자매인 백성 여러분, 나의 말을 들으십시오. 나는 우리 하나님의 발판이라 할 수 있는 주님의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를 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너는 군인으로서 많은 피를 흘렸으므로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본인 관계에 있었던 일들, 다윗이 그렇게 마음으로 성전 짓기를 소망했지만 하나님이 성전을 짓지 말라고 하셔서 성전을 짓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왕이거든요. 다윗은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왕인데 그 왕이 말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면 안 한다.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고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응답을 주셔서 내가 이제 이렇게 결정을 내린다라고 많은 백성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우리 왕이 저런 신앙을 가지고 있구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자기 뜻대로 하고 그것을 해달라고 하나님께 떼쓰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일을 결정하고 고민하고 때로는 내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그 길을 순종하는 것이 신앙이구나 하는 것을 다윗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이 보게 하셨습니다. 저는 이것이 성도의 삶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영적인 대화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과 성도와 성도 간에 영적인 대화가 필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고민을 가지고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렸고, 내가 또 이런 응답을 받아서 나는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때로 내 뜻과 다르지만 내가 주님 뜻에 한번 순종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대화를 누군가에게 할 때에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지도자의 위치에서. 그것이 가정에서는 부모가 되겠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민하면서 결정하는 그 모습들이 누군가에게는 아주 선한 영향을 흘러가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솔로몬이 그것을 다 봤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았는지, 어떻게 결정을 내렸는지. 본문을 읽어보시면 다윗이 너무나 성전을 짓고 싶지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습니다. 모든 재료를 준비하고 모든 설계도를 준비하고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준비해서 사랑하는 아들에게 넘겨주는 내용이 나오게 되고요. 솔로몬은 참 좋은 영적인 아버지를 만난 것이죠. 솔로몬 통치의 초반에는 아주 영적으로 깨끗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 비록 나중에 너무나 부유해져서 시험에 빠지기도 하지만 결론적으로 잠언이나 전도서를 보면 그 인생의 말년에는 하나님을 회개한 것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신앙, 먼저 그 길을 성실하게 걸었던, 하나님 앞에 씨름하며 걸었던 그 신앙을 솔로몬에게 그대로 영향을 미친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대화를 나누는 삶을 살아갑시다. 나 혼자 갖고 있는 신앙, 그거보다는 내가 이러한 은혜, 내가 이러한 고민, 내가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들 간에도 이야기하시고 특별히 가족 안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해 가시면서 선한 영향력이 더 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다윗은 할 수 있는 일을 주님 앞에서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이 역대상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십구 장 십 절부터 보시면 다윗의 찬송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주님을 찬양하였다. 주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길이 길이 찬양을 받아주십시오. 주님, 위대함과 능력과 영광과 승리와 존귀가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만물의 머리 되신 분으로 높임을 받아 주십시오. 부와 존귀가 주님께로부터 나오고 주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며 주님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으시니 사람이 위대하고 강하게 되는 것도 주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라고 하면서 다 모든 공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신앙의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찬송이 적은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없는 게 많고 부족한 게 많다 보니까 우리의 신앙의 내용에는 간구가 대부분이죠. 그러나 우리는 의도적으로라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하나님 위대하심을 고백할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건강해지고 풍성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특별히 이 개인 기도의 자리에서 꼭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하나님 찬송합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고백할 때요, 그게 우리의 믿음이 되고 우리의 영혼을 깨우게 되는 어떤 귀한 기도의 제목들이 될 것입니다. 다윗의 죽음으로 역대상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다윗이라는 인물이 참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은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은 아니잖아요. 밧세바의 일도 있었고 인구조사를 해서 많은 백성들이 죽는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살 수는 없으나 다윗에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는 참 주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잘못했다가도 또 금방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눈물로 돌아와서 늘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 찬송하고 열정적으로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소년 다윗의 마음을 끝까지 가지고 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도 이 다윗의 신앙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좀 더 겸손하고 순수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